자, 이번엔 명사편이다. 명사 파트는 우리 거의 다 암기 파트예요. 첫 번째, 이제 명사의 종류와 수에서 가산명사 있는데 먼저 저희가 집합명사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기초과정에서 이런 걸 배웠어요. Family, 어떤 가족, 그리고 committee. Committee 누구예요, 근데? Committee. 어, 위원회, audience 청중, jury, 배심원, 팀. 얘들은 단복수가 가능해요. 그래서 첫 번째 문제 보시면은 My family is rich. 나의 가족은 부자이다. 이렇게 단수 취급하면요, 그냥 전체를 하나로 본 거예요. 막연하게 나의 가족은 부자이다. 이렇게. 근데 복수 취급도 가능합니다. My family are rich. 이렇게. 그럼 각각 개개인 한 명 한 명을 다 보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가족이 부모님하고 누나도 있다. 누나도 부자고 나도 부자고 부모님도 다 부자인 거예요. 그래서 틀린 건 아니에요, 둘 다. 편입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더 지역적으로 물어요. 예를 들어서 Labor Party, 노동당은 consist of, 구성되어 있습니다. 노동자들로. 이게 맞냐? 아니면 노동당은 consists of laborers. 이게 맞냐? 이렇게. 위에 건 단수동사예요, 복수동사예요? consist. 복수동사. 복수동사면은 각각 개개인 한 명을 다 보는 거죠. 그다음 밑에 거는 consist s 붙였죠. 그건 단수동사죠. 그럼 전체 하나를 보는 거야. 이거 문맥상 풀어야 돼요. 만약에 노동당원들이 한 팔십 명인데 노동자들이 한 이십 명밖에 안 돼. 그때는 각각 개개인이 다 속하는 게 아니라 막연하게 전체 하나를 보는 거죠. 그래서 그때는 S 붙여도 돼. 이거는 편입 영어였어요. 공무원은 이렇게까지 묻질 않지만 이렇게도 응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공무원은 이런 거예요. All audience, 모든 청중들은요, are moved, 감동받았다. all을 썼잖아요. 한 명 한 명 다 받은 거 감동을. 각각 개개인이죠. 그래서 are을 썼죠. 이렇게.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응용해서 시험을 낼 수 있습니다. 집합명사예요. 집합명사. 자, 우리 집합명사 말고 이제 순수하게 가산명사. 가산명사 시험에 나왔던 것도 정리를 해보면은 우리 deal, 거래, 얘도 가산이라서 a deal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가산명사.
그 다음에 우리 컨도미니엄, 약간 좀 아파트나 약간 좀 우리 콘도라고 하죠 보통. 미니엄, 컴퓨터, 폼, 어떤 양식이나 general, 장군, 좀 지역적이에요 이거는. 뭐 공무원에는 참고하면 될 것 같고 편입은 약간 체, 기초니까 체크해야 되고요. Peace movement, 평화운동, rate, 가격 속도 비율, type. Type 하면은 사실 type, sort, kind 얘 다 가산이에요. 종류란 뜻이 있죠. 자, night 이런 단어. 이거는 이제 편입에서 좀 지역적으로 나온 거고, 이제 공무원 스타일은 약간 좀 이런 거죠. Jewel, 보석, 얘 가산이에요. 근데 jewelry 이건 불가산이에요. A poem, 가산, poetry, 불가산. 멤버, 가산, 멤버십, 불가산. 공무원에서는 이제 보통 homework가 이제 기출 나오거든요. 숙제. 근데 assignment는 과제, 얘는 가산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다음 보시면 이번에 불가산 명사. It is nice weather. 자, weather도 불가산 명사예요. A 못 붙이죠? A 빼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제 공무원에서는 이제 보통 불가산 명사면 homework가 시험에 나왔고요. 대표적인 불가산 명사고, 그리고 얘에서 advice, 이도 불가산 명사죠. 우리가 기초과정에서 많이 배웠죠. 불가산 명사. Baggage, luggage, equipment, 장비, clothing, 옷, 이큐아이피죠. Equipment, clothing. Clothing은 약간 좀 의류라는 뜻이죠. 의류.
그 다음에 machinery, 기계 같은 거. Stationery, 문구류.
멀친한
어, machinery는 얘는 기계예요. 기계. Nery, N E R Y, machinery. 볼게요. 그리고 produce가 농산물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Produce, 농산물. 그리고 아까 했던 거, 뭐 poetry, jewelry 이런 단어들 다 불가산 명사라고 보죠. 다음에 자, 명사의 전용 보겠습니다. 이 명사들은요, 약간 다 추상명사 같은 단어들인데, 그래서 she is a beauty, beauty는 추상명사예요. 근데 a를 원래 못 붙여요. 근데 a를 붙이면서 이제 가산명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a beauty는 미를 가진 사람이야. 미인이라는 뜻이 있죠. A beauty, 미인. 그래서 여기서 추가를 할게요. She is all beauty. 이제 이런 것까지 추가합니다. 영어에서 all 플러스 추상명사는 또는 she is beauty itself, 추상명사 플러스 itself라고 하고요. She is very beautiful로 같습니다. 요거는 아셔야 합니다. She is very beautiful. All 플러스 추상명사, 추상명사 플러스 itself, very 플러스 형용사 같다. 틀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밑에 보시면요. It is a great pleasure. 자, 보시면요. It 용법 보이십니까? It 동안 치세요. 어, pleasure는 불가산명사예요. 근데 a를 붙여가지고 구체적 행위가 되는 거예요. 자, 즐거운 행위다. 뭐가요? 영어를 가리키는 것이. 다음 세 번째는요. 우리 wine은 원래 셀 수 없어요. 근데 wine은 S 붙였죠.
가산으로 만든 거죠. 왜냐면 이때 와인의 종류야. 그들은 다양한 종류의 와인, 와인 종류를 판다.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I bought a 산성. 자, 산성. 회사 명에다 이제 a를 붙이면요, 이제 제품이 돼요. 나는 산성 제품을 샀다. 이렇게. 그 다음에 사람 이름 앞에 the랑 s 붙이잖아요. 부부 가족이에요. The James 가족이나 부부는 티비를 본다. 사람 이름 앞에 a를 붙이면 뭐뭐라는 사람. 미시즈 리라는 사람은 여기 왔다. 그 다음에 a 뉴튼, 뉴튼 같은 사람은 cannot become, 세이스피어 같은 사람이 될 수 없다. 반대로 she felt the mother. Mother는 가산명사예요. 가산명사에다 the를 붙이잖아요. 이거 추상명사 됩니다. 모성애라는 뜻이 있죠? 그녀는 모성애를 느꼈다.